아, 예, 오늘은 오대산 가기 전에 우리 그 백두대간에서 이렇게 직접 농사지어서 파는 여기를 왔는데 우선 알타리도 좀 샀어요. 요게 이제 10,000원어치거든요. 요거 하나 사고 당근도 좀 사고 그리고 나서 감자, 요 감자 요것도 제가 20,000원어치 이렇게 사장님한테 샀습니다. 예, 직접 농사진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요 양파도 15,000원어치 샀죠. 요거 한 몽탱이. 근데 요거 빨간색은 18,000원 좀 비싸요. 이렇게 해서 직접 농사져서 하시는 분인데 백두대간, 네, 백두대간 요 기록이 좀 <laughs> 남겨줘야 되겠어. 이렇게 해서 사장님 얼굴 나오면 안 되죠?
괜찮아요.
괜찮아요? 아, 사장님.
저 아침마당에도 나가는 사람이에요.
아, 정말요? 우리 유튜버의, 개인 유튜버의 사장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 백두대간 직접 농사져서 판매하시는 우리 사장님 얼굴. 인심이 후회. 뭘 사면 더 줘. 너무 좋아. 그래서 여러 개 샀죠. 따님이에요?
예, 예.
아, 따님 얼굴 공개되나요? 공개 안 돼? 아, 따님 얼굴 공개했습니다. <laughs> 강원도의 미녀예요. 네.
목소리가 김용명 아저씨 닮았어요. 진짜 닮았어요.
<laughs> 아, 진짜?
네.
어.
김용명? 용명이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샀어요.
맞아.
양파, 그 다음에 감자, 그 다음에 저기 알타리, 그 다음에 저 뭐야, 당근 이렇게 샀습니다. 어머니 만족하세요? 아, 네네. 야, 입금 좀 해드려야지 여기. 잠깐요. 감사합니다.